안녕하세요, 여러분. 애슐리입니다. 오늘도, 어, 영화 OST를 배워볼게요. 네, 여러분, 영화 뮬란 보셨나요? 네, 뮬란의 OST, reflection. 한번 같이 배워볼게요. reflection 하면은, 음, 거울이나 그 물에 비치는 자신의 모습, 그 상을 말해요. 여기 그림에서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듯이, 음, 이 뮬란이 강물에 자신의 비친 그런 얼굴을 보면서 부르는 노래예요. 음... 지금 이렇게 예쁘게 화장을 하고, 또 예쁜 딸로서, 신부로서, 주변의 기대에 부응을 하고 싶지만, 자신의 내면의 어떤 그런 모습은, 그러한 모습과 어떤 이렇게 상반되는 느낌을 받은, 받고 있어요. 지금 주인공이. 그래서 꼭 나는 가면을 쓰고 있는 것 같다. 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부르는 노래인데, 어떤 가사일지 한번 같이 배워볼게요. Look at me. 나를 봐. You may think you see who I really am. 당신은 아마도 생각할 겁니다. You see 당신이 본다고 who I really am. 내가 진짜로 누구인지 당신은 본다고 아마 생각할 거예요. 하지만, but. You will never know me. 당신은 아마 결코 알지 못할 거예요. 이거는 we를 줄인 거죠. You will 아마 당신은 결코 알지 못할 건데, know me, know me. 나를 알지 못할 건데 왜 그러냐면 every day 매일 it's as if I play a part. 잠깐만요. 매일 꼭 as if. 뭐모인 것처럼. 음, 내가 꼭 맨날 play a part. 어떤 연극의 한 부분을, 한 역할을 play. 연기하는 느낌이 들기 때문이야. Now I see if I wear a mask. 이제, I see. 나는 알아. If, 만약에, 내가 wear a mask. 마스크를 쓴다면, 가면을 쓴다면, wear. 영어에서는 모자를 쓰다, 귀걸이를 하다, 장갑을 끼다, 옷을 입다, 전부 다 wear를 써요. 내가 만약에 가면을 쓴다면, I can't fool the world. 나는 fool, 속이다. The world, 세상을. 나는 세상을 속일 수 있겠지만, 하지만 I cannot fool my heart. 내 마음, 심장은 속일 수가 없다는 걸 이제 알아. Who is that girl I see? Staring straight back at me. Who is that girl? 저 소녀는 누구지? I see. 내가 보고 있는 저 소녀는 도대체 누구지? Who? 근데 그 소녀가 나를 Staring straight. 똑바로 쳐다보고 있대요. Staring Stare라는 동사인데 Stare는 응시하다예요. 똑바로 쳐다보다. 근데 지금 현재 똑바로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Back at me. 내가 이렇게 강물에 내 얼굴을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더니 이내 모습 비치는 그 상도 역시 나를 딱 반대로 나를 쳐다보더라. 이런 의미가 돼요. When will my reflection show who I am inside? 언제 will my reflection? 내 모습이 그 비친 내 모습이 쇼 보여 줄까? 쇼 보여 주다. 언제쯤 보여 줄까? 뭐를? who i am inside. 내 내면에 있는 그 모습을 도대체 언제쯤 보여 줄까? i am now in a world. 나는 있어. 지금 어디 안에 있냐면 a world. 어떤 세상에 있는데 세상 안에 있는데, 어떤 세상인지를 여기서 지금 꾸며주고 있어요. 어떤 세상이냐면, I have to hide. 내가 숨겨야만 한대요. have to, 뭐, 뭐 해야만 한다. 근데 숨겨야 하는데, 뭘 숨겨야 하냐면, my heart. 나의 마음. 나의 진짜 모습, 심장을 숨겨야 한다. 또뭘 숨기냐면, 그리고, what I believe in. 내가 믿는 것. believe in 그 안에서 내가 믿고 있는 것을 숨기고, 내 심장도 숨겨야 하는 그러한 세상에서 지금 나는 있다. 이런 거죠? But somehow I will show the world. 하지만, 어쨌거나, 그래도, I will. 나는 할 것이다. Show the world. 세상에 보여줄 거야. 뭘 보여주냐면, What's inside my heart? 어디 어디 안에. 나의 심장, 나의 심장 안에 있는 진짜 내 모습. 심장 안에 있는 것을 세상에 보여줄 거야. 그리고, 이 앞에 그 will 하고 걸려요. will be loved for who I am. l o 는 사랑하단데, 여기서 지금 비동사와 결합을 했죠. 비 더하기, love의 현자분사형을 만들어줬죠. d를 붙여서 사랑을 받다. 근데 will을 붙여서 사랑을 받을 거야. 어떤 모습 그대로? for who I am. 내 모습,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을 받을 거야. 내 마음을 다 보여주고, 그렇게 해서. 또 반복돼서 나옵니다. Who is that girl I see staring straight back at me? Who, 누군가, 그 소녀는 I see. 내가 보고 있는 그 소녀 누구지? Staring straight. 나를 똑바로 응시하고 있는 그 소녀 누구지? Back at me. 반대로 나를 쳐다보고 있는 그 소녀 누구지? When will my reflection show someone I don't know? 언제쯤 내그 모습이, 비춰진 그 모습이 show, 보여줄 것인가? Someone I don't know. 내가 I don't know. 알지 못하는 그 누군가의 모습을 도대체 언제 보여줄 것인가? 내 내면의 모습. Must I pretend that I'm someone else for all time? Must. 뭐뭐 해야 한다. 당한 어떤 의무의 의미입니다. 의무. 내가 pretend, 뭐뭐 인체하다. 내가 뭐뭐 인체해야 하나. That I'm someone else. For all time. 평생 동안 계속해서 내가 someone else. 다른 누군가. 다른 누군가인 척을 꼭 해야 하나? 평생 동안 이렇게 가면을 쓰고 내 진짜 모습이 아닌 모습으로 살아야 하는 걸까? 이런 뜻이 되고요. When will my reflection show who I am inside? 또 나오죠? 언제쯤 내그 모습이 거울에 비친 그 모습이 show 보여 줄 것인가? who I am inside. 내 안에 내면에 있는 내 진짜 모습을 언제 보여줄 것인가 이런 의미가 됩니다. 네, 한번 설명을 해봤고요. 그러면 이 노래를 제가 한번 음, 불러볼게요. Look at me. You may think you see who I really am but you'll never know me every day It's as if I play a part Now I see if I wear a mask I can fool the world but I cannot fool my eyes. Who is that girl I see staring straight back at me? Believe in, but somehow I will show the world what's inside my heart and be loved for who I am. Who is that girl I see staring straight back at me? When will my I, I don't know Must I pretend that I Someone else for all time When will my reflection show Who I am inside 네, 여러분, 재미있으셨나요?